자, 어, 합성함수를 직접 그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문제에서 어, 집합 x에서 x로의 함수, 이게 무슨 말이죠? 정의역과 공역이, 정의역도 영, 이 사이, 공역도 영, 이 사이, 그 얘기죠. 그래서 x, y가 전부 다 영과 이 사이에 구, 어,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그리려고 하는 게 에프지엑스죠. F circle gx. 그러면 제일 먼저 x에 가장 가까운 게 g고 그 다음에 f니까 x, gx, 에프지엑스 이 순서대로 그리면 될 겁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음. 자, 우선 그래프 축을 하나 그려 놓겠습니다. 예. 다음 어, 지금 보시면 음, x, 아까 x, 잠시만요. 아까 뭐라고 했냐면은 x 먼저, 그 다음에 gx, 그 다음에 에프지엑스라고 했죠. 그래서 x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x가 지금 gx 먼저 볼 텐데 gx를 보시면은 x가 지금 영에서 일까지와 일에서 이까지가 함수가 다르죠. 그래서 이걸 나눌 겁니다. 영에서 일과 일에서 이 두 가지로요. 그래서 우선 영에서 일까지를 먼저 한번 보시면, 예, 영에서 일까지 볼까요? 영에서 일까지를 보시면, 자, 영에서 일까지 갔을 때 gx는, 그 다음에 gx를 쓸 건데 gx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번 봅시다. 어떠요? 일에서 영까지죠. 그러니까 y좌표가 영 콤마 일에서, 그죠? 영 콤마 일에서 일 콤마 영까지 가죠. 그래서 y 값은, 즉 gx 값은 일에서 영으로 내려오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란 얘기입니다. 이런 형태의 그래프. 그 그래프를 어디 그릴 거냐? 여기다 그릴 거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영에서 일과 일에서 이까지가 있는데 영에서 일까지 변할 때 y는 일에서 영까지 변합니다. 일에서 영까지. 그래서 그걸 써 놓을 거예요. 일에서 영까지 이렇게 써 놓을. 이해 가세요? 다음 이번에는 여기요. x가 일에서 이까지 변하면은, x가 일에서 이까지 변하면은 여기 말하는 거죠. 이 사이에는 이제 여기다 그릴 건데, 음, 이 경우에 대해서는 gx가 어떻게 변해요? 여기 gx가 x가 일에서 이까지 변하면 y 값은 일에서 영에서 이까지 변하죠. 다시요. x가 일에서 이까지 가면 y는 영에서 이까지 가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영에서 이까지 간다. 이렇게 쓸 거거든요. 음, 영에서 이해 가십니까? 음. 자, 그럼 다 됐어요. 이제 뭐 남았습니까? 에프지엑스 남았죠. 그러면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? 영에서 일 사이에 대해서는요. 영에서 일 사이에 대해서는요. 지 일부터 지 영까지 변하는 거. 지 일이 뭐죠? 여기죠. 지 영은 여기죠. 그래서 이 그래프를, 이 그래프를 여기다 그릴 거예요. 예. 그래서 이부터 영까지 내려오는 그래프를 여기다 그릴 거니까 이부터 영까지 내려오는 요런 식으로. 자, 이 그래프를 여기다 그리는 겁니다. 음. 자, 실제로 그려보시면 그려지겠죠. 다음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x가 일에서 이 사이일 때, 즉 여기죠. 여기에서는 gx가 영에서 이까지 움직이고, 그러면 f 입장에서는 에프 영에서 에프 이까지요. 에프 영에서 에프 영에서 이까지 움직이는 이 모양, 그죠? 이 모양을 여기다 넣을 거라는 거. 다시요. 이 모양을 여기다 넣을 거예요. 그럼 이 모양을 똑같이 축소해서 그리면 여기 찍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되겠죠? 그래볼게요. 절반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주면, 요거 연습해 두시면 굉장히 쉽게 잘 그릴 수 있을 겁니다.